하찮은 유튜브를 빛낼 새로운 고정 멤버 공개 오디션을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은 이렇게 또 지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지금 좀 많이 떨리고 있어요, 제가.
<laughs> 왜 떨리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자기소개는 그냥, <laughs> 아, 지금 좀 떨려가지고 한 번만 숨 좀 고르고 시작할게요.
네. 아, 네네. 아, 네네.
저는 유튜브와 치지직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지렁이는 만렙이라는 스트리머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뭐라 불러야 되나요? 말렙님이라 불러야 되나요? 아니면 지렁님이라 해야 되나요?
어, 주변에서 전부 저를 지렁이라 부르기는 해요.
왜 지렁이에요?
그거 제가 초등학교 땐가 지렁이를 키웠었거든요.
<laughs>
뒷산이 있거든요. 뒷산에서 애들끼리 노는데 지렁이가 밖에 있길래 좀 불쌍하잖아요.
네.
말라 죽으니까.
아,
그냥 그대로 비닐 랩 같은 게 있는데 그 안에 담아가지고 저희 집에 들고 왔었죠.
그냥 주워서 키우신 거예요?
네.
아, 그러시구나. 일단 제가 PR 영상도 보고 지렁이님 채널까지 가서 제가 한번 싹 봤어요.
네.
아, 봤는데 구독자가 저보다도 많으시고 열심히 하시던데 어떤 이유로 저한테 이렇게 <laughs> 지원하신 건지.
그때 리썰 컴퍼니 영상을 너무 재밌게 봤었어가지고
아, 원래 아셨어요?
채널을 한번 바꾸셨잖아요. 그러고 나서 바로 알고리즘에 떴는데
오늘 이렇게 면접한 후에 덕몽어스를 아마 진행을 할 건데, 덕몽어스를 하고 나서 뭔가 아쉬운 사람들이 있다 하면은 개인적으로 해서 녹화를 따로 또 진행할 생각인데, 혹시 원하시는 게임 있으실까요?
일단은 그 모집 영상에서 이야기하셨던 배틀그라운드라든지 그런 게임들도 제가 원래 배그를 한 적이 없었는데 그 영상에서 배틀그라운드 얘기가 나와가지고 어제 연습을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플레이 타임 한 3시간 정도 될 거예요.
그럼 따로 저한테 궁금하신 거나 뭐 그런 거 있으실까요?
아, 떨려가지고 계속 말이,
아니, 안 떠셔도 되는데 왜 떠세요? 제가 뭐 유명한 사람이 아닌데.
아니, 제가 아까 전부터 계속 락 음악을 듣고 있거든요. 머리 흔들면서 이제, 아, 긴장감 떨쳐내자 하면서, 뭐, 머리 흔들면서 그러고 있다가 다시 전화를 딱 받는 순간 다시 몸이 떨리기 시작을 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이제 컨셉 좀 잡고.
아, 컨셉 잡아야 되나요?
오케이, I got it. 나 완전히 이해했어요. 오케이, 준비됐어요.
아, 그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반가워, 브로. 나 여기 어떻게 다 보니까 여기 지원하게 같이 놀 친구가 필요한 지원한 동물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 뭐.
그 컨셉은 계속 갈 건가요, 혹시?
아, 바꿔야 될 것 같아.
편하게 말씀하셔도 될 것 같은데. 뭐 영어도 잘하시나요? 그러면 지금 컨셉대로?
아니, 나 영어 못해. 못하지. 이렇게 말하면 되게 중국인 같아.
중국어는 하시나요, 그럼?
이거 하나 할 줄 알아.
어떤 거?
니 치빠로마.
해줄 수 있... 아, 오케이.
알아, bro. 재미없는 거 알았어, bro.
<laughs>
하지마, 웃어줘, bro. 나 진짜 서운해.
그 컨셉 계속 밀 거죠?
어떻게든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아, 이 컨셉 살아남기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암만 생각해도.
어떤 컨셉이든, bro.
지금 하시는 거예요.
다른 애들보다 내가 약해?
예. 아, 보고 싶어, 빵빵. 하느님을 아주 아주 사랑하는 평범한 땀빵입니다. 아, 진짜 보고 싶었어요.
일단은 <laughs> 네.
아, 나 TV 나온다. 아, 저, 그런데요.
알겠습니다.
제가 좀 멀리 살거든요?
네네.
방글라데시에 살아가지고, 조금 delay가 있어요, 말이.
방글라데시 사세요?
제가, 예, 제가 북방 방글라데시 사람이라서요. 말하는 거에 delay가 있어요. 아, 예, 예. <laughs> 아우, 왜 웃으세요? 비하하시는 거래요? 방글라데시 지금 비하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어떤 이유로 신청하게 되셨어요?
아, 내가 평소에 웃음이 아주 많아가지고요. 웃음도 제가 빵빵 터뜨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능력을 좀 발휘하고 싶었어요.
아, 진짜 근데 국적은 어디세요?
아, 예, 예. 아, 저도 한국 사람이죠.
근데 말투가 왜 그래요?
야, 이래. <laughs> 아, 제가 3살 때 여기 이민을 와가지고요.
아, 근데 죄송한데 목소리 PR 영상이랑 <laughs> 지금 면접 볼 때 목소리랑 너무 다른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아, 제가 뭐, 그 수정이 있습니다. 제가 병이 있어가지고요. 제 시간에 따라서 제가 목소리가 또 달라져요. 어, 아니, 시간에 들으니, 아, 아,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잠시만요.
예, 왜 그러세요?
미넬 아니죠?
예, 아닌데요? 아, 잠깐만.
아, 아, 됐다.
아, 아,
이게 누군데요? 아, 그 영상 나오신 분.
<laughs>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전 목소리가 더 웃긴데 아까 전 목소리로 못 돌아가요?
아, 아, 예.
아, 이 목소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 어떡하지? 그 병 고치려면 얼마 드는데요?
<laughs> 아, 포치려면은요? 아, 16,800원이요.
한 달에 16,800원이면 고칠 수 있어요, 병?
네, 그렇습니다.
이게 때때로 제가 마음대로 원하는 목소리를 정할 수가 있어요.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보고 이거 괜찮겠다 싶으면은 병 고쳐야 돼요.
예, 예, 예. <laughs> 네.
알았죠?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16,800원이면은 방글라데시에서 사는 사람 한 명의 병을 치료할 수 있어요.
오자마자 그냥 생각 없이 <laughs> 신청을 한 게 없지 않아 있어서.
아, 제가 평소에 유튜브 보는 거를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이제 마크. 아, 이게.
아, 네, 안녕하세요. 덤불머리라고 하고요. 예, 그냥 유튜브 돌아다니다가 모진 영상 있길래 그냥 클릭해봤는데 그게 단데? 네.
혹시 원하시는 게임 있으실까요?
원하는 게임은 제 수중에 있는 게임으로 예.
어떤 거 있으실까요?
금전적으로 <laughs> 최근에 금전적으로 좀 굽히돼서요. 예, 다 잠깐만요.
네네네.
예.
다른 분들 뭐 골랐는지 보실래요?
요즘 그런 것도 돼요? 네, 볼래요.
로블록스 있고요.
어머 세상에.
하찮은님 좋아하는 한 사람이 뿐입니다.
혹시나 원하는 게임 있으실까요?
로블록스? 아, 죄송합니다.
내가 적금도 해본 적이 없는 곳이라. <laughs>
발로란트, 롤토체스, 마크 뭐 이런 거 있거든요.
발로란트 너무 MZ에서 제가 생각하는 건 서든어택. <laughs> 서든어택에서 왕대노 모드 하실래요? 예. 기억을 하시나요? 아, 아시나? 왕대노 모드라고 있었죠.
아, 왕대두 모드요.
예.
그럼 저한테 따로 뭐 궁금하신 거나 그런 건 있으실까요? 네네.
제가 지원자 중에 그래도 나름 생각해보니까 고령자가 아닐까 싶어요.
네네네.
지원자 중에 평균 연령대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저 제외하고요. 예.
한 20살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20살?
어, 젊잖아.
네, 지원자분들은 웬만해서는 군대를 안 가시지 않았을까.
더 생각이 되네요. 몇 살일지 가늠이 돼. 그 사람들을 한 방에 모아놓고 덤먹고 산다고요?
그래서
저 기빨리고 대인기피증 생길 것 같은데.
네, 종호님.
네.
왜 지원했어요?
아무도 없을까 봐.
아, 내 방송을 언제부터 보셨지?
고등학생이니까 20년대쯤. 그쵸?
절 그만큼 많이 알기도 하고 방송 계속 봐주고 했으니까.
응.
아니, 자기 PR 영상에 내 유튜브 영상을 주면 어쩌자는 거야.
<laughs> 재밌잖아요.
종호씨 면접은 뭐 빠르게 끝냅시다.
왜? <laughs> 난 왜?
어? 아니 뭘 알잖아. 아니까 만약에 하찮은 유튜브에서 본인은 어떤 캐릭터를 하고 싶다.
네.
뭐 탱커, 딜러.
아니 뭐 탱커든 딜러든 힐러든 다 나쁘진 않은데 지금 오른팔 김민혜 씨 아닙니까? 미넬님. 제가 그 자리를 한번.
아, 미넬 포지션을 원한다.
탱커, 딜러, 힐러 다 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플레이어는.
아, 그치, 그치.
제가 그 옆자리를 그 둘의 사이를 슬쩍 하고 들어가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어. <laughs>
혹시 복수한다고 서운하는 거 아니지?
<laughs> 뭐라고요? 뭐 폭삭 속았다고?
오케이, 폭삭 수가 또
뭐? <laughs> 뭐야? 왜 그래? 왜 그랬어?
수덕님 같다고요?
수덕이랑 여음률님이야. 아, 수덕이랑 여음률님이에요 진짜.
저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여우님이야.
히뽀님 진짜 아니에요?
아, 나 한 번만 믿어줘요 형들 진짜. 아, 잠깐만요.
제발.
이야!
어?
씨발!